김호정 피디가 야심차게 준비한 청취율 조사 예행 연습 이런 코너를 만드셨어요. 네. 그래서 오늘 참여하신 분들 무작위로 전화를 건대요. 전화를 걸어서 청취율 조사 기관인 것처럼 전화해가지고 잘하면 선물을 무더기로 준답니다. 다섯 개까지 준대요. 여기 현찰도 지금 포함돼 있어요. 이게 뭐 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진짜 저, 뭐 하는 건지는 뭐 하는 공공인지는 모르겠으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공구팔육 님, 아밤주 청취율 올라라. 나한테 오면 꼭 아밤주 이분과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자, 아셨죠? 청취율 조사 연습입니다. 팔칠오이 님입니다. 내가 웬만해서 남이 시키는 대로 안 하고 주관적으로 하는데 라디오 청취만큼은 주진우 시키는 대로 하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깜놀했네요. 대답을 주관적으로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제가 저기 주 선생님하고 통화 진짜, 진짜로 하는 거예요?
네, 여보세요?
예, 예, 잘 들려요.
황병국 감독님 아니세요?
아니요, 아니, 근데 제가 진짜로 이렇게 통화를 하는지 진짜, 아, 꿈인지 생신지 그러네요. 아, 솔직히 난 남, 남이 시킨 대로 안 하거든요.
아, 저 황병국 감독님은 아니시죠?
아니에요.
아니, 청취자님, 저, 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김자, 용자, 학자 씁니다.
김자 용학 선생님이시고요. 아, 네.
예, 예. 아, 근데 이렇게 통화되니까 나도 어리, 어리, 어리둥절해요.
어, 어, 황병국 감독님하고 친척 아니시죠?
주진우 씨하고도 친척 아니에요.
아, 네, 좋습니다. 자, 어, 어디에 사시나요?
아, 저는 서대문구 살고 있어요.
아, 서대문. 연세가요?
아, 근데 있잖아요.
예.
올해 딱 환갑됩니다.
아, 그러세요? 아니, 나이 젊은데요? 아, 환,
아니, 환갑 축하 멘트 한번 주진우 씨 한번 날려주세요.
환갑이 뭐 축하할 일은 아니잖아요. 더 젊게 사세요. 지금 목소리 딱 하면 사십 대 같으니까 약간 억울한 황병국 같으니까요.
그런가요?
어, 아, 건강하십시오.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아무튼.
아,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예. 말, 어, 말씀하세요. 주관적이시네요. 예.
저는 있잖아요.
네.
집사람하고 맨날 싸우는 게, 집사람은 김어준, 저는 솔직히 주진우 씨를 프로그램 따라다니면서 듣고 있거든요.
예. 예. 아, 네, 그러십니까? 네.
아, 진짜 그래요.
네.
우리 집은 티비가 없어요. 아예 라디오만 들어요.
아, 예. 예.
어, 라디오만 듣다 보니까, 근데 솔직히 그래요.
네. 네.
진짜 고생 많았죠. 이 자리까지 오는 동안, 그죠?
아, 저요? 아,
법적으로 소송 많이 바-, 당했잖아요.
예, 예. 네.
야, 그걸 생각하니까 그래요.
예.
내가 나도 대학 다닐 때 좀 그거 생각해 보니까, 야, 진짜 이 양반 고생 많이 했구나.
아, 예.
근데 잘못된 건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아, 저 잘못 안 했죠.
그러니까요. 떳떳하게 나오고.
아, 네.
그러니까 계속, 어, 우리 주진우 선생님 프로그램을 내가 찾아서 듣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저 한마디만 해도 되는 건 뭐냐면 왜 우리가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예. 아, 네, 하세요. 네. 네.
왜냐하면 정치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은 나보다 못한 사람에게 우리가 지배를 당할 수가 있어요.
아, 네.
그래서 나이를 먹든 안 먹든 간에 누구나 있잖아요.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네네. 그러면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인터뷰도 주관적으로 하시고요. 아, 진행도 주관적으로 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제 오 분 이상 그 라, 들은 라디오 프로그램 있습니까?
그런가요?
모두 말씀해 주세요.
아, 그럼 제 스케줄 말씀드릴게요.
예.
아침에 있잖아요.
네.
김어준 씨 프로 듣고, 그 다음에 아홉 시 되면 국악방송 듣고, 아, 솔직히 나 이야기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두 시 되면, 두 시 되면 케이비에스 방송 들어요.
예, 어, 좋습니다. 솔직히 좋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어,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방송 듣다가 네 시쯤 되면 또 교통방송으로 와요.
예.
그리고 이 시간 되면 여기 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아닌밤중에 주진우입니다. 듣습니다. 이렇게 부끄럽지 않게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뭐가 그래요? 나는 떳떳하게 이야기하거든요. 아, 근데 내 이제 좀 전화가 왔으면 좋겠어.
아, 네.
나는 왜 내 이제 전화가 안 오지?
네. 네. 떳떳한데 억울하신 듯 해가지고요.
그죠?
저기.
아, 진짜 그러자. 내인데, 그죠?
예, 예, 예.
전화해주면 그잖아요.
예. 아, 저기, 김용학 선생님 좋아하는 진행자 있습니까?
아, 역시 주진우밖에 없지 않습니까?
아,
이 시간대. 왜냐, 이 시간대는, 그죠?
네. 예.
드라이브 퇴근 시간도 들으시고, 어, 그 버스 운전하시는 분도 들으시고, 택시 하시는 분도 들으시고, 그죠?
네.
화물 운전하시는 분도 들으시고, 그죠?
네.
지하철에서 나도 퇴근할 때도 또 듣잖아요, 그죠?
네. 아,
만인의 방송, 그죠? 티비에스 교통방송, 그죠?
알겠습니다. 아, 네. 아이고, 좋습니다. 아,
그리고 올해부터 또 바뀌었잖아요, 그죠?
그렇죠.
교통방송이.
네.
서울시에서, 그죠? 독립됐잖아요.
아, 다, 다 아시네요.
그죠? 예, 독립됐으니까 얼마나 주관적으로, 아, 솔직히 교통방송 내지 상조해야 돼요.
예.
사장님이. 교통방송 사장님 자기 마음대로 교통방송 이걸 할 수가 있잖아요, 운영을.
아, 네네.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선생님, 아, 환갑이신데 저기 제가 신청곡 틀어드릴게요.
예.
어떤 노래 들려드리, 들려드릴까요?
그러니까 아까 저는 솔직히 이정표 씨라고 웬만한 사람은 또 잘 모르시는데 국악방송에 있으신 분이 있어요.
예.
아, 국악하시는 분.
예. 예.
이정표 씨를. 그분 노래 하나 틀어주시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어떤 노, 처녀일기요?
처녀일기도 괜찮고, 그죠? 황성의, 예, 처녀일기도 괜찮고, 황성의 애터도 괜찮고.
아, 근데 노래 제목이 처녀일기입니까?
그 옛날, 예, 예, 처녀일기. 근데 그게 남들이 생각, 우리가 생각하는 그 처녀일기가 아니에요. 들어보면 멜로디 가사도 기가 막혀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선생님, 선생님.
진짜 틀어주는 거예요?
예, 예. 선생님, 환갑 축하드리고요. 제가 선물 드릴게요. 그리고 사모님하고 맛있는 거 사드시리라고 현금도 드릴게요.
아, 진짜예요?
아, 진짜죠.
웬일이니?
<laughs> 네.
고마워요.
네, 네. 아, 우리 김용학 선생님한테 띄워드립니다.
예.
이정표의 처녀일기.
어, 그럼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여기는, 어, 아닌밤중 리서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어느 지역에 사세요?
저는 경기도 의정부에 살고 있습니다.
어제, 어, 오 분 이상 라디오 들으셨어요?
어제 들었죠, 라이브 하는 거.
아, 라이브요?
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사십 대 중반입니다.
네, 라이브 하는 거라면 어떤 라이브인 거죠?
그, 저 뭐지? 괜찮아, 잘 될 거야.
아, 이한철, 예, 슈퍼밴드.
이한철, 예, 예, 예.
아, 네.
네네.
하시는 일 여쭤봐도 됩니까?
저희 자영업자입니다.
가족 중에 혹시 방송계통에 일하시는 분이 있나요?
없습니다.
혹시 주진우하고 친척 아니시죠?
어, 책 몇 권 갖고 있습니다.
아, 네. 오 분 이상 그 들은 라디오 프로그램 모두 말씀해 주세요.
어, 뉴스공장하고요.
네.
주진우, 아닌 밤중에 주진우.
네.
요거는 매일 듣습니다, 이 두 개는.
아, 그리고요.
그리고는 잘 안 듣습니다, 나머지는.
아, 네. 어, 뉴스, 뉴스 공장을 먼저 말했기 때문에 백 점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선물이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감사합니다. 아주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하시면, 아, 청취율 조사가 이런 식으로.
다음에 바꿔 말하겠습니다.
네. 청취율 조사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답니다. 아, 평소에 저희 방송 좀 들으세요?
아, 네네. 제가 이 시간에 보통 운전을 많이 해서요.
예.
예, 그 오다 가다가 이렇게 듣습니다.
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틀어놓고. 저는 이주현입니다.
네. 이 선생님, 혹시, 어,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진행자가 있습니까?
네. 어, 좀 어설프긴 한데, 주진우 씨, 예.
네. 선물, 선물 하나 더 올라갔습니다. 네. 그 진행자는 잘 모르겠는데 그 진-, 진행자의 장점이 뭐랍니까?
<laughs> 네네. 약간 어눌한데 진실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네.
예, 예, 예.
네. 아,
엉성한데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게스트들이 일단 좋아요.
아,
제가 예, 한홍구 교수님 좋아해서.
아, 그렇습니까? 아, 네. 어떤 게스트, 한홍구 교수님 그렇고요.
네네.
김호정 피디의 이 그 폭군 이렇게 피디 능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뭐, 잘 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잘한다고요? 아, 이분 선물이 하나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어, 신청곡 있습니까, 혹시?
아, 네. 제가 그 신청곡 같이 써서 보냈는데요.
네. 네.
그 지금 사회 문제가 좀 많잖아요.
예.
좀 있으면 총선도 있고.
네.
네, 그래서 그런 가사가 담긴 노래가 있어서 같이 듣고 싶어서 페이튼의 유토피아라는 노래요.
어떤 노래입니까? 아, 네. 아, 훌륭하십니다. 청취율 조사가 이렇게 올라온대요. 이번 주, 다음 주에 이렇게 공이로 시작된다는데, 아, 오늘 제가, 어, 저기, 티비에스 사장님하고 얘기하는데, 뭐, 무슨 얘기하고 있는데, 공이로 시작되는 거예요. 오, 이건 받아야 돼! 그리고 받았는데 끊어진 거야. 아, 나 참. 아무튼 이 선생님, 네, 잘 받아주시고요.
저는 잘 받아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주연 선생님한테는 저희가, 어, 현금과 더불어 선물도 함께 보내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